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일월 달에 오 일이나 지났습니다. 처음 결심했던 마음 여전히 가지고 계시지요? 우리 끝까지 결심했던 마음, 믿음으로 살려고 했던 마음을 놓치지 않고 승리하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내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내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아멘. 신명기는요, 이제 하나님의 이런 명령들이 들어있는 거지요. 어, 실제로 요 이름 그대로 신명기지요. 하나님의 명령들이 들어있어요. 영어로도 Deuteronomy 돼 있습니다. Deus Nomos. 그렇게 해서 신의 명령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요. 자, 이 하나님의 명령들이 들어있는데 어제 저희들이 보았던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나갔던 행로가 있었지요. 저희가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행합니다. 그러면서 에서의 후손이었던 에돔을 지나고 롯의 후손들인 모압과 암몬을 지나갔습니다. 근데 여기를 어떻게 지나갔습니까? 전쟁하면서 가지 않았지요. 이들이 두려워하니까 돈을 써서 물값까지 양식값까지 다 내면서 하나 피해 주지 않으면서 약속의 땅을 향하여 그리고 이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이렇게 가는 와중에 한 군데를 더 통과하게 되었는데 그게 바로 시혼입니다.
헤스본 왕 시혼우, 시혼에게 이렇게 했죠. 자, 위치가 어디냐면은요, 어, 이런 지, 지도로 보면 됩니다. 이 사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어간에 여리고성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올라와 북쪽으로 올라와서 이제 강을 건너가는 거지요. 이렇게 건너갈 겁니다. 그런데 요 헤스본이라고 하는 이곳에 시혼 왕이 살고 있었던 겁니다. 시혼이라고 하는 왕이지요. 이 시혼이라고 하는 왕이 길을 막고 비켜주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역사에서 알지만 그 일본이 임진왜란을 일으킬 때 어떻게 일으켰습니까? 이런 명목이 있었지요. 우리가 명나라를 치러 간다. 길을 열어라 하는 것이었죠. 길을 열어라. 길을 빌려달라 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사실은 길을 빌려달라 그랬지만 아니었죠. 이건 속임수였어요. 실제로 이렇게 이 한반도를 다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과 침략의 명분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헤스본 왕에게 길을 빌려달라, 우리가 이 길을 통과하게 해달라. 이거는 뭐였습니까? 거짓이었나요? 책략이었나요? 침략의 명분이었나요? 아니지요. 이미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여준 것처럼 어떻게 했습니까? 에돔, 모압, 암몬을 지나가면서 돈을 주고 음식을 사 먹고, 물도 돈 주고 사 먹었고, 그 밭이 있으면 밭에 한 발자국도 들어가지 않았고 손해를 끼치지 않았어요. 그랬는데 이 헤스본 왕 시혼은 믿지를 못하는 거죠. 믿지 않아요. 지금 모세가 얘기해 줘요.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고 또 돈을 받고 물도 주어라. 그렇게 해서 우리는 걸어서 지나가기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시혼이 뭐라고 말합니까? 삼십 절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까지 잘 통과해 왔습니다. 근데 여기 와가지고 헤스본에 와서 길이 막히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광야 생활을 사십 년을 했습니다. 사십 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이 광야 사십 년을 역사를 잘 보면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제공해 주시고 다 해주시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승리지요. 승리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홍해를 하나님이 여셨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신 거예요.
앞으로 나아갈 수도, 홍해 앞에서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뒤에는 군인들이 쫓아오고 앞으로 갈 수도 뒤로 물러갈 수도 없었어요. 나중에 나오지만 여리고 성도 마찬가지지요. 여리고 성으로 지나갈 수도 없었고 후퇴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때는 오직 무엇입니까? 예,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은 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원하신 게 뭡니까? 바로 이 승리에 승리하는 사람의 이 법칙, 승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신 거예요. 이 더 이상의 노예 근성, 노예 근성 버리고 이제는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그 습성을 갖기를 원하신 거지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드러납니다. 자, 길이 막혔어요. 여리고성처럼 지금 앞을 막고 비켜주지 않는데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홍해처럼 길이 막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 생각해 보세요. 왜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앞에 두실까요? 또 보세요. 이런 것들을 향해서 지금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대요. 또 계속 보면은 이렇게도 표현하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다. 이거 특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시혼 왕의 마음을 이렇게 완강하게, 완고하게 만들어 주셨대요. 그럼 이거 누구 잘못입니까? 시혼 왕의 잘못입니까? 이렇게 완고하게 만든 하나님 잘못입니까? 우리가 출애굽할 때도 바로 왕의 이야기들을 보면 거기에 그런 장면들이, 말씀들이 나오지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 고집스럽게 만드셨다 하는 거죠. 그러면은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은 것은 이건 누구 잘못입니까? 바로의 잘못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이렇게 완고하게 강팍하게 만들었으니 하나님의 잘못인 겁니까? 문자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 탓으로 보이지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항상 강조하고 보여줍니다. 여기에서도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완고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은 책임이 하나님한테 있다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모든 일을 다 누가 한다는 거지요? 예, 하나님이 하신다. 역사를 움직이는 것, 사람을 움직이는 것, 그리고 결정하는 것 다 누가 하느냐? 결국은 하나님이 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싶어 합니다. 바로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거지요. 이런 사람도 바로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이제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올해 우리 모든 일이 다 술술술술술 다 풀릴까요? 여러분 작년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모든 게 다 술술술술 다 풀려갔습니까? 내 앞에 없던 길들이 막 생겨나고 지나가다가 돈 오만 원짜리를 막 줍고 월급이 그냥 막 올라가고 저절로 다 되었나요? 아니에요. 항상 우리에게는 우리 앞을 막는 장애물들, 시험거리들이 항상 있었어요. 예수님도 사역을 하시기 전에 사탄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시험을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을 시험합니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갈 때에 저절로 다 되었습니까? 아니에요. 홍해가 있었고 여리고성이 있었고 광야가 있었고 사십 년이란 시간이 있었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시혼이, 어, 헤스본 왕 시혼이 길을 막고 비켜주지를 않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합니까? 막고 비켜주지 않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왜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실까요? 왜 길을 안 주시는 걸까요? 예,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나오고 있지요. 우리 삼십 절에 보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내 손에 넘기시려고, 내 손에 넘겨주려고, 그 땅을 나한테 주시려고 그를 완강하게 하셨다. 또 삼십일 절에 가면은 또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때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자, 여기에서 왜 이 시혼이, 시혼 왕이 왜 막았습니까? 예, 바로 하나님이 이들의 것을 바로 우리에게 주시려고 길을 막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앞에 있던 에돔, 모압, 암몬 이런 지파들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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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했어요. 돈 주면서 이 길을 뚫고 왔어요. 왜요? 큰 오래된 이런 먼 친척들이니까. 자, 그런데 이 사람은 아니에요. 시혼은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시혼 왕의 것들을 우리가 싸워서 승리해서 갖기를, 점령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십사 년도에도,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이런 시혼 왕 같은 것들이 우리 길을 막을 거예요. 길을 비켜주지 않을 거예요. 합리적이지 않게 돈을 준다고 하는데도 고집스럽게 막을 거예요. 내가 정말 지혜롭게 잘하고 있는데 막고선 비켜주지 않을 거예요. 그게 물질 문제일 수도 있고 건강 문제일 수도 있고 사람 문제일 수도 있어요.
우리 앞에 이런 시온 왕들이 막 길을 막고 비켜주지 않을 거예요. 이런 장애물들이죠. 이런 장애물들이 비켜주지 않을 거예요. 어떤 두려움들이, 시온 왕이라는 두려움들이 길을 막고서는 안 비켜줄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왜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내가 연약하고 재수가 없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바로 여기 나오지요. 하나님이 이것들을 나에게 넘기시려고 이것들을 세워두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올해 이런 장애물들 만나잖아요. 그럼 그 순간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이것들을, 이 물질들을, 저 사람들을, 저 직장을 너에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바로 이것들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가정이 혹시 시온왕처럼 장애물이 됩니까? 여러분, 자녀들이나 혹시 친구들이나 어떤 일들이, 사람이 우리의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것들을 우리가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도록 바로 기회를 주시고 우리 앞에 이건 네 거야 라고 하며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우리 노예의 근성, 패배하는 근성을 버리고 이제는 승리하는 그런 습성을 길러서 오늘도 승리하고 내일도 승리하고 이런 시온 왕들이 우리 앞에 놓일 때마다 이건 내 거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축복이구나 라고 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그 순간마다 하나님 내 앞에 이런 시온 왕들이 내 앞을 막을 때마다 주님, 패배하는 습성이 아니라 노예 근성이 아니라 죄의 습성이 아니라 이제는 승리하는 자, 하나님의 백성의 습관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축복이구나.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구나 라고 하며 이것들을 점령할 수 있는 나의 기업으로 삼을 수 있는 은혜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몸이 아파 힘든 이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어려움 속에 처한 자들에게 하나님 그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새 힘 주시는 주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